자, 오늘은 우리가 사도행전 1장을 같이 보겠습니다. 1절부터 11절까지 신약성경 187면 사도행전 1장 11절까지를 보겠습니다. 찾으셨으면 교독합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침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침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하실 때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자, 우리가 어제까지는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사도신경의 고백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아멘. 부활은 뭐다? 영원한 참생명의 능력으로 살아나셨기 때문에 죽음의 문제가 끝난 거예요. 아멘. 죽음은 어디서 오느냐? 죄에서 옵니다. 죄의 삭시 사망이다. 그래서 죽음을 이기는 거는 죄의 문제가 해결이 된 거예요. 예? 그리고 사망의 권세를 깨뜨렸기 때문에 다시는 안 죽는 겁니다. 그리고 부활은 뭐냐 하면 지금의 몸이 아니라 완전한 영적인, 썩지 않는, 쇠하지 않는, 빛나는 영광스러운 몸. 그러니까 우리의 구원은 영혼만 구원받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영혼 구원이라고 말하지만 그 말의 뜻은 뭐냐 하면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영혼이다. 예, 보이는 게 아니다. 이 말이지 하나님이 영혼만 쏙 빼서 구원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인간 전체를 구원하시는 거예요. 따라합니다. 전인 구원.
아멘. 인간 전체를 구원하시는 거예요. 전체를 만드셨기 때문에. 마지막에 그래서 완성이 뭐냐? 부활이라는 거예요. 자, 예수님이 부활하셨고 이제 우리도 이제 사도신경의 고백이 나오겠지만 마지막에 부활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 우리의 변형을 믿습니다. 그 다음에 사도신경에서 이어지는 예수님에 대한 고백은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따라합니다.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하늘에 오르사, 하늘에 올라간다, 승천 한자로. 그 다음에 하나님 우편에 앉으신다, 좌정 또는 제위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주일날 부활하셨습니다. 금요일날 죽으셨고 토요일날 무덤에 계셨고 주일날 새벽에 부활하셨는데, 부활하신 후에 자기의 부활하신 모습을 여러 증인들에게 보여주셨죠. 근데 우리가 사도행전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곧바로 하늘로 올라간 게 아니라 40일 동안, 얼마 동안? 40일. 40일 동안 이 땅에 계속 머물러 계셨어요. 그리고 하신 일이 뭐냐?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제자들을 특별히 가르쳐 주셨습니다. 성경에서 중심적인 주제가 뭐냐? 하나님의 나라인 거예요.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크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옵소서. 예, 구약도 하나님의 나라, 신약도 하나님의 나라. 중심 주제는 예수님, 뭐 하나님의 나라, 뭐 어쨌든 간에 생명 다 연결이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 공생애 사역에서도 가르쳐 주시고 보여주셨습니다. 근데 부활하신 후에 다시 말씀을 풀어주시는 거예요. 엠마오의 두 제자는, 예, 예수님 부활했는데 그거를 이제 모르고 안 믿고, 소식은 들었지만 안 믿었어요. 혼란 속에서 고향으로 가다가 예수님이 동행합니다. 못 알아봐요. 주님이 중간에 말씀을 풀어주세요. 구약에 대한 말씀, 예수님에 대한 모든 진리를 쭉 예수님 자신이 성경을 풀어주시니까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집니다. 바로 그런 가르침, 부활하신 주님이 이제 다시 더 깊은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40일 동안 가르쳐 주셨고, 주님은 또한 사명에 대해서 계속 주입시킵니다. 궁극적인 사명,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해라. 예. 그리고 이제 명령을 내리시죠. 예루살렘을 떠나지 마라. 기다려라. 이 땅에서 이제 모든 그 사명을 마치신 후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제자들을 가르치시고 이제 모든 걸 마치신 후에 예수님은 드디어 승천하십니다. 하늘로 올려지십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 사명이 끝나면 떠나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 이 땅에 있는 것은 사명 때문이고, 아멘. 사명이 끝나면 떠나는 거예요.
그것은 마지막에 죽음을 의미할 수 있고 주의 재림을 맞이하는 것을 의미할 수 있고 또 이 땅에서도 사명이 끝나면 새로운 더 큰 영광으로 또 나아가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이 서 있는 그 자리는 글쎄요, 하나님께서 다 아시고 계획하겠지만 이게 끝이 아닌 거예요. 지금은 부평에 있어요. 마지막은 어딘지 몰라요. 아멘. 아멘. 내가 꿈도 못 꿀 자리로 하나님이 인도할 수 있어요. 우리는 몰라요. 하나님을 여러분 예수님과 동행하면 그분이 이제 하나하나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을 크게 생각하시고 아멘 합시다. 청년들, 오늘도 우리 청년들이 수요일마다 저쪽에 모여서 같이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있기 때문에 순종하여 기도하는데 청년만이 아니고 우리 권사님도 마찬가지. 우리의 인생에 대해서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따라가면 하나님은 위대한 일을 행하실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생각으로 계획을 짜면 딱 틀이 정해져요. 자, 빌립처럼 돈이 없고요, 시간이 없고요, 뭐가 없고요. 그래서 이거 안 돼요. 하면 요만큼밖에 못해요. 우리의 인간의 지평은 제한이 돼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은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아멘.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 복의 근원이 되게 하겠다. 그건 아브라함이 죽었다 깨어나도 알 수 없고 자기가 스스로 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임해야 돼요. 아멘. 교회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해야 돼요. 나라 민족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해야 돼요. 예, 여러분 개인에게도 말씀이 임해야 돼요. 시시하게 살다 끝나면 안 됩니다. 그게 뭐냐? 꼭 내가 뭐 유명해지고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유명해지지 않아야 돼요. 이름이 사라져야 돼요. 다만 하나님 보실 때 하나님 원하신 걸 다 이룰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예수님은 사명을 마치고 하늘로 올려지십니다. 승천하시는 장면이 두 군데 나옵니다. 바로 누가복음 24장, 거기는 짧게 언급이 나오고 그 다음에 사도행전 1장인데, 교회는 부활절 이후에 여섯 번째 목요일 되는 날, 그날이 40일째 되는 날이에요. 예수님의 승천을 기념을 합니다. 교회력에는 예수님 승천에 대한 그런 날이 있어요. 우리 한국교회에서는 승천에 대해서 별로 강조하지 않습니다. 고난주간, 부활절 이런 건 지키는데 예수 승천에 대해서는 별로 이렇게 말을 안 해요. 그렇죠? 여러분 예수님의 승천에 대해서 설교를 들어본 적이 별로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사도신경을 강해하기 때문에 예수님의 승천에 대한 진리를 우리가 이렇게 나누는데, 여러분 예수님이 하늘로 올려지셨어요. 승천, 하늘로. 그 하늘은 눈에 보이는 하늘이 아닙니다. Sky, sky. Look at the sky. 하늘을 봐봐. 오, 날씨가 좋네. 보이는 파란 하늘, 뭐 구름 낀 하늘이 예수님이 올라가신 하늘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올라가신 하늘은 우주도 아닙니다. 스페이스도 아닙니다. 별들이 있는 어딘가에 예수님이 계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 예수님은 어디로 가셨느냐? 헤븐. 그 헤븐은 뭐냐? 영원의 영역인 거예요. 보이는 모든 것을 초월하는 영광에 충만한 아버지가 계시는 곳, 보좌가 있는 곳. 아멘. 예, 그냥 하늘이, 보이는 하늘이 전부가 아니에요. 그보다 더 위대한 하늘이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셋째 하늘이라 그럽니다. 그곳에 주님이 올라갑니다. 이거는 승천은 단순히 장소의 이동이 아닙니다. 물리적인 이동, 이 땅에 있다가 더 높은 곳에 올라갔다, 그런 물리적인 이동이 아니라 승천이라는 것은 뭘 의미하느냐? 존재의 충만을 완성하는 거예요. 이 존재, 하나님이 완전하신데 그 존재가 온전하게 완성되는 충만이 바로 하늘인 거예요. 예수님은 원래 하늘에 계시던 분입니다. 아버지 품 안에 계시던 분. 그분이 하나님 아버지의 품, 아버지의 친밀한 임재와 능력, 위엄이 있는 곳으로 다시 올라가시는 거예요. 이 땅에 성육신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아들이 모든 것을 버려야 했습니다. 비웠습니다. 자기를 낮추셨습니다. 겸손하게. 그 주님이 이제 이 땅에서의 사명을 마치고는 승리를 얻으시고 영광을 얻으시고 높임을 받으시는 거예요. 빌립보서 2장 9절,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아멘 합시다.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근데 그 앞에 무슨 말이 있는지 아세요? 이름으로. 이름으로가 뭐냐? 죽기까지 복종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들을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시고, 예수의 이름이 어떤 이름이냐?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아멘. 그 말은 뭐냐? 모든 것이 굴복하는 권세의 이름인 거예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예? 예수의 이름이 뭐냐? 절대 권세인 거예요. 우리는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예수의 이름을 높이며 감사하는 거예요. 권세가 거기 있는 거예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는 뭐냐? 하나님 아버지와 동등한 권위입니다. 아버지의 권세를 아버지가 아들에게 주시는 거예요. 내 거는 다 네 거야. 이게 사랑인 거예요. 내 거는 다 네 거야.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의 모든 은혜가 너의 거야.
예수님은 하늘 가장 높은 곳으로 올리셔서 하나님 아버지의 보좌 우편에 앉으십니다. 따라합니다. 아버지의 보좌 우편. 사도신경에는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하나님에 대해서 전능하시다, 이걸 강조하는 거예요. 맨 처음에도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 그 다음에 예수님이 보좌에 앉으실 때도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 그래서 우편, 오른쪽, 이거는 왼쪽이 아니라 오른쪽이라는 이 말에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오른손이 뭐냐? 오른쪽이 뭐냐? 오른쪽은 우대를 의미합니다. 우대. 축복할 때 야곱이 요셉의 두 아들을 축복할 때 오른손을 차자에게 얹었어요. 요셉의 둘째 아들에게. 왼손을 장자에게 얹으니까 요셉이 아버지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장자에게 오른손을 얹으셔야죠. 근데 아니, 내가 다 안다. 하나님이 이렇게 시키신다. 그러니까 오른손을 얹는 게 우대하는 거예요. 오른손이 뭐냐? 영예를 의미합니다. 오른손이 힘이요 권세요 권위를 상징하는 거예요. 오른손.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전능하신 분, 가장 존귀하신 분의 오른쪽 여기에 앉으셨다는 것은 특별한 호의와 은총과 지위를 암시하는 거예요. 이거는 뭐냐? 하나님 아버지가 모든 통치권을 부여하시는 거예요. 아멘. 오른쪽이 뭐냐? 네가 나 대신에 다 해라. 예. 그래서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셨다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영광으로 존귀로 면류관을 쓰신 거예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좌정하시고 그 주님은 빛나는 영광 가운데 거하고 계십니다. 따라합니다. 주님은 영광 가운데 계시다. 지금 주님은 영광 가운데 계세요. 아멘. 우리는 고난주간 십자가에 못 박힌 주님을 묵상하고 성탄절날 아이고 이쁜 아기가 태어났다 이러지만 지금의 주님은 영광 가운데 계시는 거예요. 찬송가 27장, 우리 원로 목사님이 제일 좋아하는 찬양이 이거라 그러시더라고요. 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주 예수 얼굴 영광이 해같이 빛나네. 우리가 섬기는 주님이 누구인지를 알길 바랍니다. 따라합니다. 빛나고 높은 보좌 빛나고 높은 보좌, 그 위에 앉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해같이 빛나는 영광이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를, 찬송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찬송은 나의 감정을 노래하는 게 아닙니다. 아, 나 힘드니 뭐 은혜를 주셔서 감사해요. 물론 이런 고백도 좋지만 근본적인 건 뭐냐? 하나님의 영광, 예수의 영광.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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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광 하면 은혜가 흐르게 돼 있어요. 예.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을 가셨죠. 그래서 가시면류관을 쓰였습니다. 그런데 승천하신 주님은 가시면류관이 아니라 영광의 관을 쓰신 거예요. 그런데 그의 손에는 못자국이 있고 옆구리에 창자국이 있고 발에 못자국이 빛나고 있어요. 고난이 영광인 거예요. 아멘. 예수님이 이 땅에 안 오시고 그냥 하늘에 계셨으면 더 좋았을까요? 아니요. 고난을 통해서 그분은 더 영화롭게 되시는 거예요. 만민의 구세주가 되시는 거예요. 아멘. 왕이 되시는 거예요. 그전에도 왕이셨지만 고난을 통해 다 이루신 주님이 더 위대하신 주님이신 거예요. 겸손한 순종, 십자가 길을 통해서 예수님에게 그분의 독특한 관계와 지위가 선물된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가시면류관, 이 땅에서의 가시면류관, 현재의 고난, 우리가 주님을 믿고 따르면서 고난을 당하는 게 정상입니다. 이제는 여러분 신앙의 패러다임이 바뀌어야 돼요. 그전에는 우리가 고난이 없는 걸 축복이라 그랬어요. 몸도 안 아프고 돈도 풍성하고 사람들이 다 나 좋아하고 인정해주고 그러면 아, 복이 또다. 근데 그거는 세상의 복이에요. 주의 길을 가면 당연히 고난이 와요. 거룩한 고난이. 왜? 주님을 따라가기 때문에. 주님이 고난을 받으셨잖아요. 나를 따르라 그러시잖아요. 그러니 그분을 따라가면 거룩한 고난이 없을 수가 없다 이거예요. 근데 이 고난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무한한 영광을 가져온다 이거예요. 고난이 영광을 가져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고난을 받아야 돼요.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을 받아야 그와 함께 영광을 얻게 된다 그랬어요. 성경을 계속 읽어보세요. 그 말이 여러 번 나와요. 환난, 고난, 예, 이런 게 있어야 영광을 얻는다. 돈을 내야 물건을 살 수 있잖아요. 예? 돈을 안 내고 훅 가면 훔쳐가는 거죠. 불법이죠.
고난을 우리가 심고 영광을 열매로 얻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은혜라는 게 은혜니까 고난이 없고 그냥 영광만 주시면 안 돼요? 그런 은혜가 아니에요. 은혜는 뭐냐? 예수를 따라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게 은혜인 거예요. 아멘. 근데 선택은 자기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아야 돼요. 아무리 설명을 해도 이게 여러분 각자에게 이해가 돼야 됩니다. 지금 이제 기독교 안에 혼란이 많아요. 한쪽은 율법주의에 빠졌어요. 그래서 내가 열심히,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하나님께 뭐 드려가지고 보상을 받아야 돼. 율법주의입니다. 그거는 천국에 못 갑니다. 근데 많은 교회가 율법주의 패러다임에 갇혀 있는 거예요. 헌금을 많이 하고 뭐 기도 많이 하고 해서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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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르다처럼 뭐 많이 해가지고 잘했죠? 인정을 받으려고 그러는데 우리의 인간의 행위로는 그걸로는 하나님의 인정을 못 받아요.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더러운 오염된 수건으로 청소를 아무리 해도 그거는 깨끗해진 게 아니라 더러워진 거예요. 내가 열심히 경건의 행위를 했다고 깨끗해진 게 아니에요. 바리새인들 깨끗하지 않아요. 예수님 안 기뻐합니다. 그들의 모든 경건의 열심을 주님 거부하세요. 그러니까 율법주의가 있어요, 한쪽에. 이걸 버려야 돼. 반대로 어떤 사람들은 은혜, 은혜 그러니까 뭐라냐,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응? 그냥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이 다 주셔. 근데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죽도록 충성해라. 열심을 내라, 힘을 내라, 회개해라, 달려가라, 싸워라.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윤을 남겨라. 모든 걸 요구해요. 그러니까 정답이 뭐냐? 율법주의가 아니라 은혜를 받아서 은혜를 통해서 순종함으로 이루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 예수님처럼 행하라는 거예요. 아멘 합시다. 여러분 열심히 해서 믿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 거예요. 은혜를 주세요. 은혜를 주세요. 나는 포도나무에 붙어 있습니다. 가지입니다. 나는 양입니다. 목자여 말씀해 주세요. 나는 용사입니다. 장군 나를 인도해 주세요. 명령해 주세요. 붙어서 싸우는 거예요. 주시는 걸 받아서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그리고 끝에 가서 뭐라 하느냐? 달려갈 길 모두 마친 후 주 얼굴 볼 때 나는 공로 전혀 없도다. 오직 은혜라. 은혜의 능력으로 달렸습니다. 내가 한 게 아닙니다. 이게 진리의 길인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을 묵상하시면 장래 영광을 원하시는 사람은 지금 주님과 고난을 받는 길 위에서 전진을 해야 됩니다. 아멘. 복음을 전하십시오. 욕을 먹으십시오. 지혜롭게 해야죠. 물론 그냥 지나가는 사람에 대해 예수 천당 불신지옥 그러면 싸움 나죠. 그거는 지혜롭지 않은 거고 사랑도 없는 거고 그거는 잘못하는 거예요. 하지만 복음을 전하지 않는 우리의 모습을 정당화하지 마십시오. 복음을 전하면 핍박이 와요. 근데 감사함으로 그 길을 갈 때 자꾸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사람들을 붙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내 힘으로 하면 실패하지만 은혜를 구하며 나가면 들을 자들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아멘. 어떤 분이 기도를 열심히 하고 전도하러 밖에 나갔어요. 전도를 잘 못해, 두려워해. 근데 막 사람이 붙는 거예요. 혹시 예수 믿으세요? 예. 어디 교회 가세요? 왜요? 당신이 가는 교회 나 따라가고 싶어요. 나도 지금 교회를 찾고 있어요. 물론 이단도 이런 말을 해요. 조심해야 됩니다. 분별해야 돼요. 하지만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쉬워요. 하나님이 붙여주시는 거예요. 싸움을 이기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예, 우리 모두도 장차 하늘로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본향은 하늘입니다. 아멘. 천성이 본향이니, 예, 하늘을 주목해라. 보이지 않는 것을 사랑해라. 승천이 우리의 본향을 보여주는 거예요. 주님은 하늘 보좌 우편으로 오르셨습니다. 거기서 주님은 뭐 하시느냐? 주님은 친히 모든 것을 다스리세요. 보좌는 뭐냐? 다스림의 자리입니다. 주님은 왕이십니다. 아멘. 교회를 다스리십니다. 그분은 교회의 머리가 되십니다. 우리 교회의 머리요, 옆에 있는 교회의 머리요, 개척교회의 머리요, 예, 가정에 건물이 없어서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몇 사람의 그 작은 교회의 머리요, 모든 참된 교회의 머리이신 거예요. 그리고 교회만의 왕이 아니라 세상의 왕이신 거예요. 북한도 주님이 왕이세요. 지금 그 나라가 엉망이지만 주님은 다스리고 계세요. 대한민국도 주님이 붙들고 계시고. 아멘. 아우슈비츠 가스 수용소에도 주님은 계시는 거예요. 이해할 수 없지만 주님은 모든 것 보고 계시고 듣고 계시고 알고 계십니다. 주님이 다스리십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도 주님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밤에 예배 드릴 때 주님이 우리의 예배 가운데 좌정하십니다. 기도하면 주님이 들으십니다. 내 백성 너희가 내 얼굴을 구하면 내가 들을 것이다.
고칠 것이다. 이 밤에 우리 하늘 보좌에 계신 주님을 바라보며 기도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사도신경의 말씀을 나누는 가운데 더 주님을 알게 하시고 진리를 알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데 헌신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밤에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더 열어주시고 아버지 영원과 잇닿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불가능이 없는 그 나라에서 우리가 모든 것을 이루고 영광을 돌리게 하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